와, 와.
문 닫아.
슈퍼, 슈퍼도 있네. 대진 슈퍼. 아, 여기도 곧, 곧 문 닫겠지? 우리 아까 어디로 왔지? 아, 신기해. 어. 여기 이 층 집이야. 와, 여기 좋은데? 이 층 집. 한번 올라가 볼까? 그래도 구경은 해봐야지. 와, 이 층 집. 어머, 와, 항아리랑 다 있어. 어머, 이런 거 다 버리고 간 거야? 아깝다. 뭐가 나올 것 같아. 야, 그래도 오밀조밀 아주 들어가지는 못하겠어. 이 문이 가로막혀서. 어우. 이야, 골목들이 다 이렇게 좁네. 오, 세상에. 어머, 어머, 이 집이 참 괜찮네. 이게 일, 일본, 일본, 일본 저기가 졌나? 그지? 멋있는데. 연탄재. 우와. 연탄재. 여기는 사람 살고 있어. 이주를 안 했나봐. 이쪽만 이주하고, 이쪽은. 이쪽으로는 아직 이주 안 하셨나봐요.
예.
아, 담쟁이 멋있는 집이다. 어, 여기도 대문이었나봐. 이게 대문이야? 음, 우와. 문이 잠겨 있어요. 여기는 전방. 어? 미용실이었네? 와, 마, 한방 마사지. 미용실. <laughs> 했었네. 영동 미용실이었어. 영동 미용실. 다 비었어요. 텅텅 비었어. 안방. 어, 이 위로도 한번 가봐야겠다. 장갑 좀 끼고. 아우.
여기로 가면 어디가 나오지?
그 도로.
아, 거기, 거기 저쪽 백, 원자력 가는데, 어머, 여기도 어디로 넘어갈까?
계속 올라가.
이리로.
그냥 계속 가라고. 내려가라니까.
우리 차댄 데가 나온다고?
아니, 꼭대기로 나오는 거지.
이런데 텃밭을 해서 다 먹고 살았네. 들이 살면 살고 있네. 연탄. 와, 여기까지 차가 오겠지? 차가 와서 연탄을. 여기 또 텃밭 다 살고 있구나, 꼭대기는. 여기도 개발이 백사마을. 티비에도 진짜 자주 나왔는데. 연예인들 봉사 코스 겨울만 되면. 와, 야, 아, 여기가 인도로 말하면 뭄바이. 와, 이쪽도 엄청 크네. 어? 엄청. 아휴, 좀 가보자, 여기도. 여기는 많이, 어, 집도 무너졌어, 저기. 집이 무너졌어.
들어가.
강아지 발자국, <laughs> 바둑이 발자국.
계속.
이렇게
올라가라.
공존합니다. 잠깐만.